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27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2월 25일 기묘일이라고 토끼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더욱 힘을 내서 분발하여야 하겠습니다. 곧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날입니다. 해 뜨기 전에 더 어두운 법이니 꼭 참고 나가야겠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보다는 돌아가는 게 수월하시겠습니다. 노력이 크면 얻는 것도 큰 법이니까요. 마음만 너무 앞서면 건강에 무리가 올 수도 있겠으니 건강도 보살피시면서 보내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시작은 조금 힘들더라도 빠르게 일이 풀려나가는 그런 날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도 함께 생각하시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면 풀리지 않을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 이익입니다. 누구나 실수가 있는 법이니 작은 잘못은 용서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한 번쯤 주위에 비춰지는 건 내 모습을 살펴보고 다시 그 마음을 다잡아 봐야겠습니다. 재물에 관한 것은 생각보단 덜해도 잘 풀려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열어 얘기하면 막혀있던 부분이 시원하게 해결될 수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한다면 더욱 덕을 쌓는 날이 되시겠습니다. 좋은 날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차분하게 그 후일로 검토해 보는 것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행운을 잡고 싶다면 더욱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다. 요행수를 바라지 말고 근면 그 성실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의 그 서러움이 나중에 충분한 그 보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손에게 좋은 일이 기대되는 날이라 활기찬 기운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은 날입니다. 일에 있어서는 힘이 들지 몰라도 큰 행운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무사 무탈한 하루 잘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는 일의 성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 느슨해지는 것보다 더욱 힘을 내셔야겠습니다. 사소한 그런 일에 휘말려서 기운을 빼지 말고 과감히 잊어버리셔야겠습니다. 본인에게 미비한 점을 찾을 수 있게 주력하셔야겠습니다. 몸을 피하고 안정된 자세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은 일에 그 진척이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기운이 빠지더라도 더욱 힘내셔야겠습니다. 본인에게 부족한 점을 찾으면 더욱 좋은 날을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용띠 차례입니다. 환상에서 깨어나 새로운 현실에 적응해야겠습니다. 높은 곳에 있으니 그 몸도 또 마음도 피곤하겠습니다. 자기 생각만 주장하는 것은 대화가 아니므로 양보하는 그런 미덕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무리가 따르는 모험적인 일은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괜히 연민에 휩쓸리면 중요한 결정을 못하게 될지도 모르니 과감하게 행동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본인의 그 주장을 굽히는 게 좋은 날이기도 합니다. 양보하면 더욱 잘 풀려나가는 하루가 될 수 있을 수 있으니까요. 무리해서 밀고 나가면 안 좋겠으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무던하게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리한 부탁을 받아 곤란할 수 있겠습니다. 본인의 의사 표시를 확실히 하지 않으면 오해를 살 수도 있겠습니다. 일을 미룬다면 낭패를 볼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 오늘 일은 바로 오늘 해결해야겠습니다. 금전 출납을 잘 검토하다 보면 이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항상 그 배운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가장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무난한 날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은 바로 하시고 금전 씀씀이를 점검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푸는 사람의 마음을 몰라주니 속이 좀 터지는 그런 날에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음을 다 잘해줘도 또 티가 안 나는 그런 법입니다. 동쪽으로 기다렸던 좋은 그 소식이 들려오는 하루이기도 합니다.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는 법이니 때를 기다리셔야겠습니다. 일의 방향이 옳은지 생각해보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을 해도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속은 상하겠지만 반면 좋은 소식이 기다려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반은 좋고 반은 그저 그런 평범한 하루 잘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 차례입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는 법입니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셔야 하겠습니다. 가정도 또 사업도 안정적인 하루입니다. 사람을 만나기 좋은 날이기도 한데 두 군데 약속이 생기면 가정을 택해야겠습니다. 내 손에서 해결하지 못할 부탁은 이익이 생겨도 거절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안정된 하루입니다. 들어주기 힘든 부탁은 꼭 거절하는 것이 좋겠으니 이 점만 염두에 두시면 좋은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사업자는 뜻밖의 이익이 생겨나는 그런 하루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을 잘 새기면 무난하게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정을 생략해서 임의대로 행동을 하지 말아야지. 불필요한 그런 선심은 아무런 이득이 없겠습니다. 모임은 피해야겠군요. 득보다는 그 식이 많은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생각지도 않은 그 이익이 따르는 하루도 보입니다. 그렇다고 주변에 선심을 써봤자 좋은 일은 없겠습니다. 그저 유유자적 기쁜 마음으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생각만 하면서 세월만 보낸다면 안 되겠습니다. 과감하게 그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겠습니다. 기분이 들쑥 또 날쑥한 날이기도 합니다. 짜증이 나고 원망이 스러운 일이 있어도 마음을 잘 다스려야겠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상식선에서 해결해야겠습니다. 가까운 사이라도 감출 것은 감춰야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기분이 일희일비하는 하루이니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겠습니다. 반은 좋고 그야말로 반은 그렇지 않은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이 상승되는 하루입니다. 가족들에게 선물을 해준다면 더욱 복이 생기겠습니다. 안 되는 일은 붙잡고 있으면 시간만 낭비가 되겠습니다. 양보하면서 주장을 펼친다면 무리 없이 그 일이 이루어지겠습니다. 결단을 내리기 좋은 때이니 모처럼 함박 웃음을 지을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재복이 따르는 그런 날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면 복도 더더욱 커지겠다니 오늘은 웃을 수 있는 좋은 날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할 줄 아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시비가 있거나 다툼이 있다면 적당히 조율을 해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에만 힘을 쏟아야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순간적으로 결정을 내린다면 손해가 생겨날 수도 있겠으니 머리를 잘 써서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모든 걸 후를 털어버리고 밖으로 외출해 보는 것도 다시 그 마음을 다잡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가운데 시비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점만 주의하시고 외출하셔서 마음을 다잡는 것도 좋은 날이 되겠으니 무던한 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3월 27일 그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강풍과 비는 그친 듯합니다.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코로나 이거 힘든 마음을 푹 쉬시면서 다시 재충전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에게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